새로운 공동체를 꿈꾸며라는 제목으로 우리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있어 교회란 무엇입니까? 음, 교회에 대한 정의 말고 여러분에게 교회는 무엇입니까? 혹시 어, 그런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교회에 어떤 희망을 갖고 교회를 지금 음, 이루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또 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보고 계신가요? 어, 이런 질문들을 혹시 어, 여러분들 가족들이나 또는 목장 식구들이나 누구든지 간에 같이 나눠보신 기억이 있습니까? 교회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은 좀 많이 들어봤어요. 아이, 교회에서 뭘 기대해? 많이 기대하면 오히려 상처야. 이런 이야기들. 아유, 교회도 다 똑같은 인간들이 모이는 데야. 이런 이야기들 들어보셨죠? 그렇죠? 교회에 대한 기대치도 굉장히 낮아요. 아이, 그냥 주일에 가서 말씀 듣고 마음의 양식으로 삼아서 조금 뭐 살면 되지. 뭘 그렇게 대단한 게 교회라고. 이런 낮은 기대감. 아이, 교회도 사실 뭐 그런, 그저 그런 공동체지 뭐. 아이, 공동체라고 말하기도 좀 어려워. 이런 이야기들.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들었고. 오늘날 대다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교회를 바라봅니다. 이천십구 년 종교 신뢰도에 따르면 한국 교회, 한국 교회에 대한 기대감을 얘기했었을 때, 아, 신뢰도를 이야기했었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이 기독교를 신뢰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까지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더 재밌는 것은 기독교인들에게, 기독교인들에게 어, 교회를 전폭적으로 신뢰하느냐라고 질문을 던졌는데 작년 이상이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교회에 전폭적인 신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대답했고요. 어, 청년들 이하의 청소년들까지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신뢰를 갖고 있다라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교회 구성원들조차도 교회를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뭐 우리가 이 얘기 참 많이 들었지만 이제 교회가 사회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사회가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가 왔다고 얘기하잖아요. 이러한 시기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왜 교회를 지금 이루고 살아가고 계세요? 여러분은 교회를 신뢰하십니까? 교회에 희망을 두고 계신가요? 어떤 기대가 있으신가요? 잘 모르겠어요. 어떤 대답을 하실지. 오늘 목장 모임에 가서 확실히 목장 모임을 하시게 되면 좀 한번 물어보세요. 어떤 기대가 있는지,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솔직한 이야기들이 좀 나눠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고대근동의 도시의 척박한 환경, 제가 지난주에 좀 말씀드렸죠. 그러한 환경을 뚫고 새로운 공동체가 형성되었습니다. 믿음의 행위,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라는 데살로니가 현상이 벌어졌어요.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어떻게 교회다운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을까? 지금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 사실 오늘 본론보다 결론이 긴 설교였는데 제가 설교를 다 작성하고 나니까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두 개로 나눴어요. <laughs> 다음 주에 해야 되겠다 이거는. 그래서 결론을 좀 다르게 그냥 제가 결론을 좀 내렸는데, 오늘 제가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을 통해서 교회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를 좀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 장 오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어, 있다. 네네. 어? 네, 일 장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하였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가운데서 여러분을 위하여 어떻게 처신했는지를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에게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게 아니라 성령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했다. 다시 말하면 그 말씀을 데살로니가 교회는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다. 개역개정판, 원래 헬라어 본문에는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우리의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렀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수동태로 두고 있습니다. 그 수동태로 둔다라는 것은 이건 이제 신적 수동태라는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강조하기 위한 수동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전해서 그게 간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내가 말한 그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게 하셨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복음을 우리 가운데 이르, 어, 이르게 하셨다, 이런 표현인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우리도 듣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똑같이 그 말씀을 듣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지금 한 열다섯 명 정도 앉아 계신데, 그리고 지금 온라인으로 듣고 계신 분들이 다 똑같은 온도로 말씀을 듣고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는 딴 생각도 하고 있고, 누군가는 이 말씀과 상관없이 그냥 이 자리에 앉아 있거나 티비 앞에 앉아 계실 수도 있고. 말씀은 들으려고 해야 들리죠. 그렇죠? 당연한 말 아니겠어요? 말씀을 들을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말씀이 들리겠어요? 말씀을 듣는 자리를 사모해야 사실은 우리가 예배도 나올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일주일에 겨우 한 번, 그것도 억지로 듣는 사람이 한국교회 얼마나 많겠어요. 사실은 그 말씀을 또 듣고 잃어버리죠. 잊어버리죠. 제가 생각할 때 오늘 전달한 말씀을 다음 주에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을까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 전한 거 좀 기억나세요? 어떻게 괜찮게 들리, 기억이 드셨어요? 그만큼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귀가 부족한 사람들인 것도 사실입니다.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를 한번 보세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받았다. 그것도 육 절 말씀에 여러분이 환난을 당하면서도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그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서 먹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겠다고 결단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틀이면, 아니 어쩌면 이 시간이 끝나고 밖으로 나가면 우리는 잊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기억나지 않죠. 말씀의 섭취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데 에스겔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에스겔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부르시기 이전에 에스겔에게 너가 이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그래서 내가 입을 벌렸더니 그가 두루마리를 먹여주셨다. 다시 말하면 사역의 현장, 내 삶의 사역의 현장으로 가기 전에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였다라는 것입니다. 선 습득 그리고 후 사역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섭취되지도 않은 채 사역의 현장에 들어가는 거죠. 사역의 현장이라는 게 단지 교회의 사역의 현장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들의 일터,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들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섭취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말씀이 섭취되지 않고 들어가게 되는 거죠. 말씀을 받는 것이 먼저입니다. 말씀을 듣기는 들었는데 전혀 받지 못하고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 참 많아 보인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육 절 말씀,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육 절 말씀의 뒷부분에 보면 세 번째로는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됐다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누구예요? 바울과 그 일행들이겠죠. 바울과 그 일행들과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됐다라는 거예요. 주님과 바울의 일행들의 삶을 따라서 행했다라는 말입니다. 주님이 가신 길을 외면치 않으시고 그 길을 따라 행했던 바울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 먹으니까 바울의 삶이 투영되어져 있는 주님의 발자취가 보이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주님의 발자취를 같이 따라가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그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말씀을 본받으려고 하는 자, 그것을 애쓰며 따라가려고 하는 자가 있으십니까? 본받을 자가 있는 것은 굉장히 큰 복이에요, 사실은. 굉장히 큰 복이죠. 저도 저희 인생에서 사실 제가 어린 시절에 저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 아버지를 참 원망했던 적이 있어요. 아우, 아버지가 목사인 게 왜 이렇게 힘든지. 항상 힘들지? <laughs> 참 힘들더라고요. 어렵고. 예. 성도들은 늘 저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는데 저는 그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는 그 인생을 살죠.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뒤지게 혼나고, 예. 그런 삶이 사라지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어려웠어요. 근데 지금 와서 제가 생각해 보면, 뭐 지금은 아니지만 제가 사십 대 정도에 와서 생각해 보면 아버지가 걸어가셨던 그 길이 참 외롭고 힘든 길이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도전적인 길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언제 제가 제 간증을 할 시간이 좀 있으면 저희 아버지가 살아왔던 인생을 좀 간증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런 인생을 살아갔던 그런 분들을 통해 제가 본받게 되어진 것들, 또 제가 새누리 시리즈에 있는 교회에 있으면서 안진서 목사님을 통해서 배우게 된 것들, 또 제가 목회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관련되어져서 배우게 된, 뭐 만나본 적은 한 번밖에 없지만 김혜곤 교수님이라든지 또 양진일 목사님이라든지 김영국 목사님, 이런 분들을 통해서 아, 본받을 사람이 있다라는 게 참 좋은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져요. 또 제가 생각하는 본받을 거라는 것은 아, 공동체로서 우리가 본받을 공동체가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외롭지 않고 우리가 언젠가 그 공동체를 바라보고 있는 그 꿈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본받을 사람이 여러분 주위에 있다면 그건 굉장히 큰 복이에요. 그런데 그런 본받을 사람들이 참 없어지는 세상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근데 저는 사실 저희 교회에 있으면서 우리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아, 본받을 분들이 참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져요. 목회자, 제가 목회자이면서도 아, 우리 성도들의 삶을 보면 아, 이분들의 삶은 진짜 본받을 게 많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네 번째로 데살로니가 일 장 칠 절에 보면 어떤 단계를 거쳤냐면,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었다. 다시 말하면 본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누군가를 본받게, 본받고 살아갔던 그 삶이 누군가에게 본이 되는 삶이 됐다라는 거예요. 주님과 바울 일행을 본받아 이제 다른 이들에게 본이 되어지는 거죠. 신앙은 바로 주님을 본받는 사람들을 본받아 다른 이들에게 본이 되는 거, 그게 신앙이잖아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의 본 신앙은 바로 도제 신앙인 거죠. 보고 배운 신앙이라는, 보고 배운 신앙. 아, 신앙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보고 배운 거죠. 나쁜 거를 보고 배우니까 나쁜 신앙이 돼버려요. 좋은 것을 보고 자란 사람들은 좋은 신앙을 갖추게 되어지거든요. 그 본이 되어주는 신앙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팔 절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 시작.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들로부터 마게도니아의 아가야에만 울려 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각처에 두루 퍼졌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두고는 우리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향을 끼쳤다라는 거예요. 영향을.
본이 되는 신앙이 소아시아 전역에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앙이 각처에 퍼져 사람들에게 회자됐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신앙이 진짜라는 소문이 돌았다라는 거예요. 그 소문이 사람들에게 회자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늘어나고 그들의 신앙을 통해 하나님을 높임을 받는 일이 생겨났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데살로니가 현상의 본질이에요. 믿음의 행위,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어떻게 등장하게 된 것인가? 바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고 본이 되는 사람의 본을 받고 본을 주고 그래서 모든 전역에 영향을 끼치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은 한국교회는 데살로니가 현상을 상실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교회에서는 데살로니가 현상을 찾아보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복음을 듣습니다. 심지어 말씀을 받아요. 거기까지 일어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말씀을 받았는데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시지 않는 거죠. 누군가를 본받을 만한 신앙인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을 본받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회만 다닙니다. 복음만 듣습니다. 복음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고백에 걸맞는 삶, 주를 본받는 삶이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 삶을 본받을 사람도 생길 수 없습니다. 본을 보이고 본받게 되는 일이 데살로니가 현상의 핵심 고리임에도 이를 상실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교회는 세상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으나마나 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구원받았다라는 종교적 확신을 위해 또 지친 도시 생활에 주일 하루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 모르는 사람끼리 모이는 이, 그 이상의 공동체가 되지 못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교회 공동체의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 다섯 가지 단계 중에 도대체 어디가 어떤 고리가 끊겼던, 끊겼을 것 같습니까? 본받는 셋째 단계. 사실은 그 전 단계 이미 고리가 끊겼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듣는 과정에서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한국교회가 믿는 복음이 하나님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간다라는 정도의 머문 신앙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불분명한 복음은 불분명한 회심을 가져오거든요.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죽어서 천당 간다면 위로받는 정도. 이런 한국교회의 풍토가 데살로니가 현상을 밀어내버렸습니다. 복음을 듣기는 들으나 부분적으로 받아들이니 그 다음 단계가 모두 희미해진 거죠. 영향을 끼치는 데까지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죄인인 우리가 메시아이신 예수의 대속적인 죽음에 의하여 의지하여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고 이 세상에 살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것, 그렇게 살다가 죽음이 찾아오면 그토록 바라던 하나님의 실, 하나님 나라의 실제를 경험하게 되는 것, 그게 복음이죠. 그게 복음. 그 소망으로 지금 이곳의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게 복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쪽짜리 복음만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이뤄내고 세워내는 거에는 관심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데살로니가에 살았지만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을 주로 따르는 소속감과 정체성을 강력하게 지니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실제를 믿었고 추구하고 경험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을 믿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나라를 죽어서 가는 천국이라고 이해한다면 그건 굉장히 불행한 일입니다. 죽어서 천당에 가는 신앙을 가졌으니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을까요? 거기에 무슨 관심이 있겠습니까? 누군가를 본받고 싶은 것이 뭐가 있겠어요? 누구에게 본을 주며 사는 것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는 마음을 가지면 유별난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시같이 하나님이 부재하시는 듯한 세상에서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려는 사람은 앞서서 그런 삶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 신앙의 선배를 찾기 마련인 것입니다. 본보기, 곧 모델이자 멘토, 이끄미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사람들을 이끄미로, 멘토로, 스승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보다 나이가 어리더라도, 우리보다 나이가 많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열망하는 사람을 본을 따라 만나게 되면 그 열망이 커지고 그 열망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가장 듣기 싫었던 교회 안에 통용되어져 온 말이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 보고 다니는 게 아니고 하나님 보고 다니는 거야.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 그래요? 여러분 교회 사람 보고 안 다니십니까? 사람 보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교회 사람 보고 다녀야 됩니다. 그 교회가 어떤 사람들의 모임인지, 그 교회가 도대체 어떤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교회가 도대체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아니 그거 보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거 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전혀 변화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니까 교회가 세상과 다르지 않고 본받고 싶기는커녕 외면하고 사, 외면하고 살고 싶은 누군가가 자리 잡고 있으니까 자꾸 이런 말이 나도는 거예요. 이게 정말인 줄 알아요. 교회는 사람 보고 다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고 다니는 거라고. 여러분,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하나님 보고 다니는 게 아니고 사람 보고 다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떤 사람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람 보고 교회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나를 엄청 싫어하고 아우 저 인간 진짜 밥맛 없어 하는 사람이 저 따라 교회 오겠어요? 안 옵니다. 어떻게 오겠어요? 지 인생이나 똑바로 살라고 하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변화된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 때문에 그 교회를 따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더 이상 한국 기독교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교회나 사람들이 없는 답답한 상황들이 맞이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정이 이렇다 보니까 한국 교회는 거대한 교회를 짓고 수십억 원에서 수백억 원에 이르는 예산을 쓰고 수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면서도 세상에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집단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주 어린 교회이고 작은 교회이면서도 바울 사도와 그 동역자들이 전한 선명한 복음을 가감없이 받아들인 후 이후에 그들을 본받고 주님을 본받아 자신도 본받, 누군가가 본받는 사람으로서 자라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아직도 죽어서 갈 천국을 기대하는 신앙으로 지금 이 주일을 보내고 있다면 우리 안에 데살로니가 교회 현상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반쪽짜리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지금 던져진 질문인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좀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아세요? 오월 마지막 주 주일, 무슨 날인지 아시는 분 계세요? 기독교에서 무슨 절로 지키고 있는 날인지 혹시 아십니까? 아무도 모르시네요. 장로교나 감리교 쪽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대부분 아실 텐데 그래도. 네, 침례교는 이거 잘 안 지켜요. 근데 감리교나 장로교는 절기를 따라 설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아, 잘 아실 텐데 오늘이 성령 강림주입니다. 성령 강림주. 한국 기독교에서 굉장히 잊혀진 날이죠. 오월에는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스승의 주일만 있는 게 아니고요. 성령 강림 주일이 있습니다. 왜 한국 교회가 이 성령 강림 주일을 잊어버리고 살까요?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신학이 성령 강림주를 잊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의 가장 큰 역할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를 도우려고 하시는 그 역할인데, 말씀을 받으려고 하는 자가 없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본받으려고 하는 사람도 없으니까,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본이 되는 사람도 없으니까, 영향력 있는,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사람도 없으니까 성령 강림절의 본래 의미를 되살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구원받았으면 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삶에서 내재하셔서 우리의 순종의 삶을 도우시는 성령이 필요 없는 거죠. 도리어 내 삶의 주체가 나이기 때문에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거북합니다. 무엇인가 조종당하는 것 같고 무엇인가 제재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삶에 동행하시는 분으로서 함께 늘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현상적으로 집회에 가서 방언으로 또는 쓰러짐으로 참지 못하는 웃음 등의 일시적인 부분으로 성령을 찾는 거예요. 늘 나와 동행하는 성령님은 온데간데 없어지는 것이죠.
우리 삶에 아무런 영향은 주지 못한 채 겉돌고 계신 성령님만 주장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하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이 땅을 가장 멋지게 살아내신 주님과 믿음의 삶을 살아낸 선배들의 신앙을 본받아 우리 주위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웃들과 가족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본이 되는 신앙인으로 우리가 전도지를 뿌리지, 뿌리고 다니지 않아도 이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교회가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새누리 삼교회는 그렇게 될 수 있는 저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마음을 심어주셨고 그리고 우리 안에 그 열망이 조금씩 싹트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새로운 공동체를 꿈꿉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그런 공동체를 세우는 데 밑거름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같은 마음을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